이 지난 몇 달 촛불을 이 사태를 보면서 저는 많은 고민과 또 의문을 가지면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. 또 태극기 광장에서도 퍼지는 이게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하는 걱정의 목소리를 저는 또 고민 속에서 지켜보았습니다. 이게 나라냐 하는 그 촛불 광장의 물음에 이게 나라다, 이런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또 많은 고뇌를 했습니다. 오늘 강연 제목은 희망의 나라로입니다. 여러분 들어보셨겠죠? 이 현제명 선생의 같은 이름의 노래가 있습니다. 제가 어려서도 많이 부르고 또 즐겨 들었는데 이 가사 중에 아마 자유, 평등, 평화, 행복 가득한 곳, 희망의 나라로, 그것이 기억이 납니다. 정말 그런 나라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 우리 다 갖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, 이와 같은 그 희망의 저 나름대로의 전략을 어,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고 싶습니다.